자세한 설명 전에 큰 인터페이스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V-Ray에서 Asset Editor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런 까만색 팝업 창이 하나 뜨게 되고요. 위에 메뉴바, 그리고 우측에 화살표 클릭해주시면 상세바가 오른쪽, 왼쪽으로 확대가 됩니다. 지금은 인터페이스 확인을 위해서 모든 화면을 다 열어놓고 진행을 할게요. 우선 첫 번째 Material 클릭을 해주시고 Generic, 기본 재질을 하나 설정을 할게요. 이렇게 기본 재질 하나를 생성을 했고요. 그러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켜지게 됩니다. Material만 클릭하면 다른 것들이 해제가 되면서 Material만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은 Light, 그 다음은 Geometry, 그 다음은 Render Output인데요. 우리가 이미지를 추출할 때 어떤 layer를 추출할지를 정하는 layer예요. 이게 나중에 포토샵에서 retouching을 할 때 굉장히 요긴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설정하실 수 있다. 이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텍스처라고 하는 질감. 이렇게 렌더링을 구성하는 크게는 4가지, 아웃풋까지 해서 5가지의 요소가 정렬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설정창입니다. 설정창을 클릭하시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Render camera, render output, 애니메이션, environment 이렇게 굉장히 많은 항목이 있는데 제가 기본적인 설정 값들은 가르쳐 드리면서 진행할 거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미지를 추출할 때 사용하는 버튼 두 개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버튼을 눌러도 동일하게 나올 거예요. 왼쪽에 있는 버튼은 지금 보이는 화면을 렌더링하는 버튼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이 창을 그냥 다시 띄우는 버튼입니다. 동일한 기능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이 창을 V-Ray Frame Buffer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왼쪽 창은 새롭게 렌더링을 하는 거고 오른쪽 창은 가장 최근 렌더링을 띄워주는 창입니다. 그러니까 화면이 바뀌면 이렇게 view가 바뀔 거고요. 화면을 바꿨지만 이 너머에 카메라 view를 바꿨지만 이전 창 열기를 하면 동일하게 이전 버전으로 나온다는 뜻입니다. History가 여러 개 기억되지는 않고 단 한 가지만 기억되기 때문에 실수로 창이 꺼졌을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벌써 그래픽 이미지 비슷한 것들이 추출되기 시작하죠? 우선 저희가 기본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렌더링을 설정할 때 진행하는 순서가 있어요. 렌더링이라는 것은 3D 모델을 2D 시각적 이미지로 추출하는 거기 때문에 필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3D 모델이에요. 3D 모델을 놓고 거기에 맞춰서 카메라를 설정한 후에 적절한 빛과 그림자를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재질, 즉 색깔과 질감 등을 입혀서 최종적으로 이미지를 다운로드 하게 돼요. 렌더링을 진행하는 순서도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3D 모델, 카메라, 라이트, material 순서로 진행을 할 거예요. 왜 이렇게 진행을 하냐 하면요. 수정 사항들이 화면에 보이기 위해서는 컴퓨터가 연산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빛과 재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 상태에서 모델을 고쳐버리면 버퍼링이 걸려요. 동일하게 재질이 많이 들어간 상태에서 카메라를 돌려도, 카메라를 이동시켜도 버퍼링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빛을 설정하지 않고 재질을 먼저 설정을 해버리면요. 나중에 빛을 넣었을 때 반사에 따라서 색깔이 전혀 다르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재작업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순서를 3D 모델, 카메라, 라이트, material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